저는 오늘 사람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지 열흘이 지나 오순절날이 왔을 때 홀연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어떤 세찬 소리가 나는가 싶더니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곳에 한데 모여서 기도하고 있던 사람들 머리 위에 다 임하였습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이 땅에 이미 시작된 메시아의 새로운 시대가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사도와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심으로써 이 새로운 시대는 급물살을 타고 본격적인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사도들의 그 설교를 듣고 예수를 믿는 자가 수천 명이었습니다. 병든 사람들 그리고 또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겪던 자들이 다 나음을 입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함께 지내며 모든 물건을 상호 통용하는 공동체의 하나됨을 누렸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 이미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를 통해 요원의 불길처럼 번져가고 있었지만 유대의 종교적 전통과 관습에만 아직도 얽매여 여전히 거기에 매여 함몰되어 있던 부류가 있었으니 그들은 바로 대제사장과 같은 유대교의 지도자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의 원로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를, 예수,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르는 성도들과 사도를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의 박해가 이제 서서히 시작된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도 사도들은 기도하는 일과 또 말씀 사역에 전무하고자 집중코자 믿음과 성령으로 충만한 집사 일곱을 뽑아 안수하여 세운 뒤 그간 자신들이 담당했던 공동체 내에서 음식을 분배한다랄지 또 그 어, 재정의 그 출납에 관한 일들을 이제 그 집사님들에게 일임했습니다. 이때 뽑힌 일곱 집사 중 한 분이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스데반 집사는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놀라운 일 그리고 큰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지혜와 성령에 힘입어 예수가 바로 메시아, 즉 그리스도이심을 힘차게 선포함으로 유대교를 신봉하는 자들이 그와 더불어 논쟁하고자 했으니, 했으나 스데반 집사를 결코 당해낼 수 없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거짓 증인을 내세웠고 스데반 집사를 신성 모독죄로 걸어 산헤드린 공회에 고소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성전과 모세 율법을 거슬러 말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에 구체적으로 이렇게 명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만 예루살렘 성전과 모세 율법을 놓고 스데반 집사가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어떠한 입장을 취했을까 하는 것을 짐작해 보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아멘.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베드로 사도에게서 이 스데반 집사는 믿음의 가르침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스데반 집사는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이스라엘과 만 백성의 생명의 근원이요 복의 근원이며 이제 그리스도 예수가 바로 참다운 예배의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고 선포했을 것입니다. 당신 몸을 희생 제물로 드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영원한 구원 사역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는 그 복음으로 인해서 성전의 기능 그리고 율법의 효력은 이제 그 수명을 다 했다라고 전파하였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거룩한 성소요, 또 모세의 율법은 하나님, 하나님의 생각과 뜻을 계시하는 거룩한 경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성전과 율법의 시대는 이제 끝났으니 성전보다 더 크신 이시요 이 땅에 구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를 믿고 따라야 합니다라고 선포하는 것은 십자가 복음을 유대교의 심장 한복판에 던지는 도전적인 행위로서 대제사장과 산헤드린 원로들은 이를 결코 묵과할 수 없는 중차대한 도발이었습니다. 신성모독죄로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왔을 때 대제사장의 신문이 시작되었고 스데반 집사가 자기 변론의 형태로서 설교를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가 행하였던 설교의 종반부에 해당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절대시하고 있던 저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논박하는 내용입니다. 본문 칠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증거의 장막이란 출애굽 이후에 그 출애굽 이후 광야 시절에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계시하여 주신 그 설계도에 따라 지었던 성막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보여주셨던 식양에 따라 성막 건축을 마쳤을 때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가득하게 충만하게 임하셨습니다. 이처럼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소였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거기에서, 즉 성막에서 너와 만나겠다라고 말씀하셨던 바, 이 성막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주시는 회막, meeting place이기도 하였습니다. 백성들은 이 성막을 통해 제사 드림으로써, 동물 그 희생 제사를 드림으로써 죄 사함을 받을 수 있었고, 또 하나님께 예배하며 거룩한 선민으로 살아갈 힘을 얻었습니다. 한마디로 이 성막은 하늘과 땅이 연결되는 성스러운 공간이었습니다. 성막은 아시다시피 출애굽 이후 그 광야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동 경로를 따라 함께 움직였는데, 훗날 여호수아의 인도 아래 이스라엘 백성이 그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입성할 때에도 그 성막에 언약궤를 맨 어, 제사장들이 백성들의 맨 앞에 서서 그 강을 건너고 입성하였습니다. 모세 때로부터 여호수아를 거쳐 그리고 다윗 왕에 이르기까지 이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과 생활의 구심점을 이루다가 솔로몬 왕 때 드디어 아름답게 성전된, 어, 저 완공된 성전 건물로 그 텐트 같았던 성막은 이제 대체되었습니다. 본문 칠 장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다윗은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상상키 어려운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 은혜가 어떤 은혜입니까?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보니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다윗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다윗 자신의 혈통을 따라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시는 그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영광을 찬송한 노래 가운데 하나가 시편 팔 편인데 우리 다 함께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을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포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간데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다윗은 어린이와 젖먹이들까지도 그 입술로 주님의 위엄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 옥인 교회에도 그 젖병 물고 있는 영아부 그 베이비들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 성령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심령의 두 눈을 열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아멘. 어느 날 그런데 다윗 왕이 나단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백향목궁에 살고 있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도다. 아직 그 텐트와 같은 형태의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 혹은 법궤가 놓여 있다는 것이죠. 자신은 화려한 그 왕궁에서 이렇게 잘 편안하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겨우 비바람이나 피하고 있는 형국이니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거처하실 수 있는 집을 자신이 하나님께 지어드리고 싶다는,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은혜를 받은 자가 보이는 최고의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영광을 더 깊이 알 수 있도록 하나님께 더 많은 은혜를 구하는 것, 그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미하고 싶은 열망, 그것 아니겠습니까?
그의 그러한 간절한 소망을 담은 노래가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더 소리내어 읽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다윗은 환난 날에 당신의 장막 그 은밀한 곳에 자기를 감추어 주시며 반석 위에 올려 자기를 높여주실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할 줄 아는 은혜까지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여호와의 영광이 머무르는 하나님의 성전을 그토록 사모했던 다윗의 순전한 심령, 그리고 자신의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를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다윗의 굳센 믿음이 내년 이천이십삼 년 한 해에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시기를 이 아침 성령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가 보이는 마땅한 반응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헌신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고자 다윗은 나단을 통해 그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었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 때 이르러 그 성전이 지어지도록 그렇게 허락하셨습니다. 본문 칠 장 사십팔 절에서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이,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거듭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머무시는 곳, 그 귀한 공간이 바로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그런데 스데반 집사가 지금 오늘 이 본문, 방금 읽은 본문에서 이사야서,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은 사람의 손으로 지은 곳에 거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말한, 말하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인용한 이사야서 부분을 새 번역 성경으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 받침대다. 그러니 너희가 어떻게 내가 살 집을 짓겠으며 어느 곳에다가 나를 쉬게 하겠느냐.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며 이 모든 것이 다 나의 것이다.
하나님의 성전을 그 완공했던 솔로몬 왕 또한 그 성전 봉헌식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열왕기상 팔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즉 하나님을 모시기에 부족할 터인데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까. 스데반 집사가 이 이사야서 육십육 장 말씀을 인용하고 또 솔로몬이 고백했던 그 기도문과 같은 내용을 지금 산헤드린 그 공회에서 신문을 받으며 대제사장 그리고 공회 원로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재의 주재이시니 당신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에 갇혀 있을 뿐 그런 분이 아니다 라는 것을 지금 깨우쳐주고 싶은 것입니다. 성경에서 사람의 손으로 만들었다 하는 것은 대부분 우상하고 긴밀한 연관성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를 놓고 되돌아보면 사람들의 손으로 만든 것은 심지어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는 성전까지도 예외 없이 다 우상 숭배의 대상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한 이 땅의 성막과 성전을 하나님과 동일시하며 절대화하는 큰 잘못을 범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법궤를 대하는 그들의 사고 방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손으로 만든 성전을 하나님의 완전한 집으로 간주하였고 거기에 하나님을 가두어 놓고 하나님께 제사드리고 예배하고 복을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언약궤 또한 마치 승리의 마법을 부리는 어떤 능력이라도 되는 양 전쟁터로 끌고 갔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 법궤를 빼앗겨버리지 않았습니까? 실로 참람한 짓입니다. 여호와의 성전과 하나님의 법궤를 우상으로 전락시켜 숭배의 대상으로 삼아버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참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엄위하심에 대한 우리의 그 경외의 심령을 우리가 잠시 잠깐 놓쳐버리면 저 므낫세 왕이 그리하였던 것처럼 우리 또한 내 손으로 아로새겨 만든 목상을 하나님 성전 안에다 세워두는 극악무도한 우상 숭배를 언제든지 자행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늘 경계해야 하겠습니다.
솔로몬 성전이 완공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곳에 영원히 내 이름을 두겠다 말씀하신 바 있지만, 그런 가증한 일이 벌어지는 곳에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어찌 머무르실 수 있겠습니까? 에스겔 선지자는 여호와의 영광이 예루살렘 성전 문지방을 떠나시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이스라엘의 총체적 타락과 우상 숭배를 지적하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닥치게 될 무서운 심판, 혹독한 징벌을 거듭하여 그 선지자들로 경고케 하셨지만, 목이 곧고 완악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담아 듣지 아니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고 온갖 악은 다 저지르면서도 성전과 성전 제사가 있는 한 우리는 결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라 하는 미신적인 사고방식에 젖어서 안전과 구원을 확신하던 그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벨론에 끌려가 참혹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지금 이스라엘 조상들이 범하였던 그 죄악을 여전히 되풀이해서 범하고 있는 유대교의 대제사장과 이스라엘 원로들을 향해 이렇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선포하고 있는 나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매달아 버리고 여전히 성전에만 매여 살아가고 있는 당신들 가운데 과연 누가 신성 모독의 죄를 범한 것이냐? 오늘 본문에서는 솔로몬이 그 건축했던 성전만 언급되었습니다만 이스라엘에는 솔로몬 성전 말고도 스룹바벨 성전과 헤롯 성전이 있었습니다. 솔로몬 성전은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그 기명, 기물을 다 탈취당하고 불에 타버렸지 않습니까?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에 어찌어찌 겨우 세웠던 초라한 성막이었, 성전이었지만 스룹바벨 성전에도 그 후에 이방 신성이, 신상이 들어섰습니다. 예루살렘의 마지막 성전이 헤롯 성전인데 로마 군대에 의해 완전히 파괴되지 않았습니까? 유대인의 유월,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어느 날 이 성전을 방문하셨, 방문하셨을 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일으키실 성전인즉 바로 자기를, 자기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요한 사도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희생 제물로 드리사 염소나 송아지의 피가 아니라 자기의 피를 드리는 단 한 번의 제사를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수여하셨습니다. 하나님 영광의 본체시요 하나님 임재의 실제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하사 이제 율법과 성전의 모든 역할을 다 성취하시고 완성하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보니 성 안에서, 새 예루살렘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 사람의 손으로 만들지 아니한 그 영원하신 참 성전, 그 새로운 성전이 바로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설교를 마치고 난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 죽임을 당하기 전 그가 성령 충만해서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을 때 하늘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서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당신의 영광을 그 보이시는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가 스데반 집사에게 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와 바울 사도, 그리고 수많은 신앙의 선진들에게도 주어졌을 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그 큰 은혜가 우리의 마지막 날, 마지막 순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함께 하옵기를 주님 그리고 성령 하나님께 이 아침 간구합니다. 아멘. 찬양 한 곡 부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은혜를 그 누렸던 다윗이 기록한 시편 팔 편을 배경으로 하는 여호와 우리 주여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손가락으로 지으신 주의 하늘과 주가 베풀어 두신 달과 별 내가 보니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관대 저를 권고하시나이까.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아멘. 옥인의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참된 성전의 표지는 그곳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그분의 영광입니다. 그런데 성전이라 일컬음을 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심령 안에 과연 하나님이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이 세상에 보여지는 하나님의 영광은 그 무엇입니까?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하시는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과 심정과 심정이 통하는 대화를 나누어 본 때가 그 언제적 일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우리의 상한 심령이라 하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통회하며 떨고 울어본 적이 그 언제적 일입니까? 하나님은 탄식하십니다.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호세아 선지자는 우리에게 그래서 이렇게 촉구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을 안다는 것은 실로 엄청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하나님 당신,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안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아는 것입니다. 오늘 기도 제목을 그래서 호세아 육 장 삼 절 말씀으로, 말씀으로 삼았습니다. 우리가 큰 소리로 이 말씀을 한번 읽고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에 잇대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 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